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 외국어의 진행을 맡은 김세준.
국세입니다.
네, 오늘은 서술자와 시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좀 쉽지 않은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어, 서술자라는 이야기를 하면은 서술자가 작가 아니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듣게 되죠. 서술자는 작가 아니냐, 홍성원의 무사와 악사니까 서술자, 서술하는 사람은 홍성원이다, 뭐 이런 어, 좀 주장을 듣게 되는데 어, 전혀 아니죠. 작가라는 거는 이제 이 글을 쓴 사람인 거고 필자인 거죠. 필자. 서술자는 이야기 내에서, 소설이라는 이야기 내에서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서술자가 어떤 존재냐에 따라서 다양한 시점이 구성되게 되고요. 뭐 소설에 따라서 주인공이 서술자가 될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구성이 있는데 굉장히 좀 흥미로운 부분인 것 같아요. 또 서술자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소설의 결이 굉장히 달라질 수도 있겠죠. 네, 오늘은 좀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좀 이야기해보면 좋을까요?
그 우리가 이제 아마 앞에 앞엔가 그때 소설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한 적이 있었잖아. 그래서 이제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소설을 얘기를 했는데 소설을 이해하려면은 이제 서술자라고 하는 개념을 첫 번째 이해를 해야 되고, 그리고 서술자를 개념을 우리가 이해를 했으면 서술자에 대한 정의부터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
네, 그렇습니다. 아, 그죠. 앞에 앞에구나. 네.
아까 지금 작가 얘기가 나왔고 서술자하고 이제 헷갈릴 수 있다.
네네.
그렇게 얘기를 했어. 그러면 일단 헷갈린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정의를 한번 살펴봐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서술자라는 게 과연 뭘까?
뭐 작품 이야기 내에서 말하는 사람?
그렇지. 그러니까 어차피 소설이라는 건 결국은 스토리거든. 이야기잖아. 그 이야기를 그 작품 내에서 그거를 이야기를 전개하는 사람. 그거를 서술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면은 에이, 그게 작가 아니에요? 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겠지? 왜냐면은 만약에 무사와 악사다. 그러면 이거는 뭐 홍성원.
음,
어? 그 사람이 이거 쓴 거잖아요. 그 사람이 쓴 거는 맞지.
음, 하지만,
그 사람이 쓴 거는 맞는데 이야기를 읽다 보면은 거기서 분명히 나레이터가 있어.
음,
그, 근데 왜냐면 그게 이제 구분이 된다라는 거야. 왜냐면은 만약에 그 나레이터가 내가 지난번 우리가 한번 배웠지? 화자 배웠지?
화자 배웠죠.
어, 화자도 시 안에서 나레이터거든, 결국은. 그런데 그 김소월 시인이라고 해서 김소월은 실제 나이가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 지금 뭐 칠십 대 노인이야?
예를 들면. <laughs>
칠십 대 노인인데 시 안에서 엄마, 누나, 우리 광명 가서 살까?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거 아니 십 대 소년의 목소리거든? 그러면 그 쉽게 목, 목소리를 내고 있다고 해서 어, 이거 과연 뭐지? 분명히 이제 그 차이가 생기거든. 또 그것뿐만이 아니지. 우리가 뭐 고전 시가라든지 이런 걸 많이 봤지만 뭐 정철의 뭐 사미인곡, 속미인곡에 보면은 정철이라고 하는 사람은 사대부야, 그 당시에. <laughs> 지금으로 따지면은 막 뭐 장관, 뭐 어, 총리 이런 직을 했던 사람이 거기 보면은 웬 여자가 등장하잖아. <laughs> 실제로 그 이야기하는 사람은. 그러면 과연 그 저, 그 가사에 나오는 그 화자가 그러면 정철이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다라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 얘기를 했을 때 이게 저는 사실 진짜 공감을 못했어요.
응?
처음에 제가 선생님도 저번에 저도 분명히 수능 보고 나서 말씀하셨지만 과외를 하면 힘든 상황을 많이 맞이할 거라고.
아, 학생들 가르치면 힘든 상황이 발생을 하지.
예. 저는 단 한 번도 이런 개념이 헷갈릴 거라고 생각한 적이 없어서 너무 쉽게 얘기를 했더니 어떤 친구 한 명이 이제 오늘 중간고사 지금 보고 있겠네. 국어 중간고사를 이제 곧 보는데 진짜 헷갈려 하는 거예요. 진심으로. 너무 헷갈린다, 두 개가.
그 내가 그런 얘기 안 했나? 내가 초등학교 때 그렇게 좋아했던 소설이 그 셜록 홈즈 소설인데 거기 그 셜록 홈즈를 읽다 보면은 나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게 친구인 저 왓슨이라는 의사거든.
네네. 왓슨.
나는 근데 그때 초등학교 때 그 소설을 왓슨이라는 사람이 쓴 줄 알았어.
어, 그럴 수 있죠.
어, 그러니까 그때는 전혀 개념이 없으니까.
음,
그래서 아, 이거는 실제 영국에서 일어난, 그러니까 그게 허구라고 생각도 안 했고, 영국에서 일어난 어떠한 스토리인데, 그거를 왓슨이라는 사람이, 아, 이 사람 대단하네.
음.
친구를 이렇게 옆에서 조수 역할도 해주고 도와주는 사람이었네. 근데 책에 이렇게 보니까 코난 도일이라는 사람이 나오는 거야.
코난도일.
코난 도일이 결국은 그 글을 쓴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왓슨은 서술자였던 거야.
그렇죠.
<laughs> 지금으로 이제 확실하게 이해가 되는 거지. 그것도 서술자인데 일인칭이었다라는 거지. 그래서